안녕하세요. 오늘은 오 학년 일 학기 삼 단원 규칙과 대응에 대해서 우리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삼 단원 큰 대단원 명이, 단원명이 규칙과 대응이야. 그럼 규칙과 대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네. 네.
규칙이 뭐고 대응이 뭘까? 제목 한번 알아보기.
규칙은 그 어떤 걸, 어떤 거를 일정한 걸로 계속 하는 거고, 대응은 어떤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 해결 방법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어, 방법, 결과. 그지? 어, 그럼 여기 대응이라는 말 자체를 좀 어렵게 생각하는데 지금 좀 전에 승우가 얘기했듯이 어떤 규칙이 있어.
네.
그럼 규칙에 따라서 쭉 어, 무언가를 늘어놓았고 어떤 거를 줬을 때 대응, 어떤 결과. 그지? 어떤 대답.
네.
어, 이런 거야. 그럼 규칙과 대응, 대응이라는 건 뭐냐면 여기에서 누군가가 총을 빵 하고 쐈어. 그럼 얘가 맞았어.
네.
그런데 총을 큰 총을 쐈냐에 따라, 어, 큰 총을 쐈느냐, 작은 총을 쐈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겠지?
네.
그지? 여기에서 무엇을 던졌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얘가 맞는 결과가 달라지지. 그지?
네.
이게 바로 대응이야. 이해, 이해 가?
네.
이거 중학교에서도 계속 이런 문제 나올 거야. 정말 중요한데, 그럼 사각판 수와 바퀴의 수의 대응 관계라고 했어.
네.
어떤 대응 관계? 어떤, 어떤 총, 큰 총을 쐈을 때 구멍이 크게 뚫리느냐, 작은 총을 쐈더니 구멍이 작게 뚫리느냐, 이런 대응 관계를 얘기하라는 거야. 그지? 그러면 여기는 사각판이 하나 있어요.
네.
그리고 바퀴가 양쪽에 한 개씩 있어요.
네.
그럼 사각판이 두 개 있어요.
네.
그럼 사각판 양쪽으로 바퀴가 한 개씩 있으니까 총 네 개. 그죠? 그럼 사각판 한 개 있을 때 바퀴는 두 개, 사각판이 두 개 있을 때 바퀴는 네 개, 사각판이 세 개 있을 때 바퀴는 여섯 개, 사각판이 네 개 있을 때 바퀴는 여덟 개. 어떤 규칙이야?
음, 이건, 네, 두 개에서, 네, 그러면 이거는 이 사각판은 일씩 늘어나고 이 바퀴는 두 개씩.
사각판과 바퀴. 그렇지. 그러니까 결국은 바퀴의 개수는 사각판의 개수의 두 배 맞아요?
네.
그렇지. 그러면 이거를, 이 대응 관계를 말해보세요. 써보세요. 있겠지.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퀴의 수는 사각판 수의 두 배입니다.
네.
라고 이렇게 말로 표현해 주는 게 대응 관계야. 이해 갔어?
네.
그러면 이 뒤에서 식으로 쓰는 게 나올 거야. 그러면 예를, 예를 들어서 이거를 식으로 써라.
식으로 써라 하면은 여기에는 뭐가 나오냐면 연산 기호가 나와. 그리고 등호가 나와. 얘가 그러면 여기서 식으로 써라 하면 뭐라고 하냐면 바퀴의 수는 등호 그리고 사각판수 곱하기 이 이렇게 연산기호.
네. 네.
그러면 문제에서 승우야 잘 구분해야 되는 게 대응관계를 말해보세요.
네.
대응관계를 써보세요 하면은 이렇게 누구누구의 두 배입니다. 뭐 아니면 사각판수는 바퀴의 수의 반과 같습니다. 이렇게 말로 풀어주는 거야. 그런데 식으로 써라 그러면은 분명히 등호가 나오고 연산기호가 따라와야 돼.
네.
이해가?
네.
음, 그래서 사각판수가 한 개가 있으니까 바퀴는 곱하기 이 해서 이. 그치? 그럼 사각판수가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이 하니까 사.
네.
사각판수가 세 개 있으니까 곱하기 이 하니까 육. 사각판수가 네 개 있으니까 곱하기 이 해서 팔. 그치? 이렇게 표로 나타낼 수 있겠지.
네.
그치?
네.
어, 좀 전에는 승우야, 우리
네.
대응 관계를 말하여라, 대응 관계를 써라, 뭐 이런 것들 했지. 그치?
네.
규칙과 대응에서 대응 관계를 배웠는데 이제 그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는 것. 어, 여기 지금 좀 전에 쌤이 얘기했던 자동차 나왔네. 자동차 한 대에는 바퀴가 몇 개? 네 개. 그지?
바퀴가 네 개요.
자동차 두 대에는 바퀴가 몇 대? 여덟 대. 자동차 세 대에는 바퀴가 몇 개?
네.
열두 개.
두, 두 개.
자동차 네 대에는 바퀴가 열여섯 개.
열여섯 개.
그래서 바퀴의 수는 자동차 수의 몇 배?
몇 배냐면 네 배요.
그렇지. 그러면 여기에는 식으로 나타낸 거니까 대응관계는 안 써줬는데 대응관계를 승우가 얘기해봐.
네.
대응관계, 대응관계를 말하여라. 대응관계를 써라 했으면 뭐라고 해야 돼?
그러면 사 곱, 자동차 곱하기 사 equals 바퀴 아닌가요?
자동차 바퀴 수는 아니지. 어, 식은, 식은 연산기호 등호가 들어가는데 대응관계에는 연산기호와 등호가 안 들어간다고 했어. 자동차 바퀴 수는 자동차 수의 네 배입니다 라고 해야지.
네.
이게 바로 대응관계야. 한글로만. 여기에만 수가 들어가는 거야. 어?
네.
오케이. 연산기호와 등호가 안 들어가 대응관계에는. 그런데 이 대응관계를 이제 식으로 나타내래.
네.
그럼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어, 이거는 자, 이거는 네모, 어, 이거 자동차 도로를 네모로 하면은 네모 곱하기 사 equals 세모 equals 세모는 자동차 바퀴니까.
어, 자동차 바퀴수. 이걸로 그냥 바퀴수로 놨을 때. 어.
그러니까 세, 네모는 자동차의 수니까 네모가 네 개면은 네모 곱하기 사 equals C equals 십육.
응. 이거는 승우야 당장 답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차피 자동차 한 대면은 곱하기 사, 두 대면은 곱하기 사. 그래서 네 개, 여덟 개, 뭐 열두 개. 이거는 사실 어렵지 않잖아. 우리 곱셈 다 할 줄 아니까. 얘를 쓸 줄 아는 게 중요해, 승우야.
네.
이거를 얼마나 잘 쓸 줄 아느냐. 어? 그러면 여기 나와 있잖아.
네.
대응 관계는 자동차 바퀴 수는요, 자동차 수의 네 배입니다. 맞아?
네.
그치? <clears throat> 요렇게 해도 되고 바퀴 네 개마다 자동차는 한 대입니다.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게 가장 깔끔해. 오케이?
네.
그치? 그리고 이거를 식으로 나타냈어. 바퀴 수는 자동차 수의 네 배입니다. 그치? 보통은 요렇게 식을 많이 놔.
네.
그치? 오케이?
네.
아니면 바퀴 수 나누기 사는 자동차 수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 그런데 이걸 기호로 나타냈어.
네.
기호로 자동차 수를 네모라고 했어요. 그 다음 바퀴 수를 세모라고 했어요.
네.
그럼 네모 곱하기 사는 세모예요. 이렇게 써도 돼. 근데 문제에 따라 달라져, 승우야. 문제에서 네모 세모를 써라 하면 이렇게 하지만 네모 세모를 써라 하는 얘기가 없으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네.
알았지?
네.
오케이? 이거 표현할 수 있겠어?
네.
어, 그러면 승우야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가자. 어, 삼 단원, 큰 단원, 단원명이 뭐였지 지금?
음, 관계와 대응.
아니, 맨 앞에 큰 단원명. 규칙과 대응이었지.
대응, 규칙과 대응.
그럼 규칙과 대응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봐.
규, 아까 얘기하지 않았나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어, 규칙은 어떤 거를 특정한 거를 repeat 하는 거잖아요.
응. 어떤 반복되는 규칙, 여기서 규칙이라는 건 반복이 돼야 돼. 반복된 규칙이 있을 때 그거에 대한 어떤 결과가 나오는 거야. 그게 바로 대응이야. 그지? 어, 어렵지 않아?
네.